내 헤어스타일을 망가뜨리진 말라고. 여자인 척하면 봐줄 줄 알았냐? 어딜 도망가? 내가 가장 단정하지. 어, 꽤 하는데. 숙제는 다 했나? 처벌이다! 아레나는 너무 좁아. 날아가니 눈 깜짝할 새에 끝에 도착하더군. 내 깃털 맛 좀 봐라! 같이 학원 순찰 돌래? 교칙에 따르면 이건 당연한 결과지. 제게 최근에 깃털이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은데. 기율을 어기는 자들을 같이 처벌하자. 같이 산책이나 하면서 기분 좀 풀자. 선생님도 좀 주의해 주시죠. 어이, 얼굴에 크림 묻었다고. 빨리 닦아. 오랜만이야, 성냥. 나는 기분을 느껴보고 싶나? 누가 날 부르는가? 생각보다 꽤 하는데. 날고 싶다고? 혼자서 강구해봐. 응? 단추는 왜 안 잠근 거지? 어이, 제때 쉬라고. 내 깃털은 정말로 빛이 나지. 지금 뭐 하는 거지? 내가 파면 되다니. 어디 한번 통쾌하게 해볼까? 치킨은 내가 안 보이는 데서 먹어! 빨리 도망쳐라. 난 달리지 않을 테니까. 패배를 인정해. 규칙을 위반한 녀석은 내가 혼내준다. 이곳의 규율은 내가 관리한다. 술래잡기 하고 싶은 사람 있어? 엠브이피는 선도부 전용이지. 한 번 더 날고 싶어. 어이, 너 거기! 이리 와봐. 이 창은 내 학용품이야. 너도 나 같은 모범생인가 보군. 받아라! 후, 가서 깃털 좀 정리해야겠군. 규칙이 바로 정의다. 여장할 거면 적어도 가슴을 손보라고. 네, 같이 학원의 규율을 수호하자. <clears throat> 좋은 아침이야. 늦은 시간인데 왜 아직도 밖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? 응? 선도부에 무슨 볼일이 있는가? 저리 비켜! 어이, 너 여장한 거지? 넌 내 손바닥 아니다. 높은 곳에 오를수록 더 많은 것을 보기 마련이지.